교회에서 기도만 하라고 하는 자들은 사탄의 자녀예요. 왜? 의를 행하지 않잖아요. 의를 행하는 게 기도입니까? 기도라는 거는 뭐냐면요, 나의 이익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 기도라는 게 대부분 어때요? 제가요 너무 몸이 아파요 아버지, 저 안 아프게 해주세요. 이거 하고, 아버지 곧 저 수술이에요. 저 수술 잘 되게 해주세요. 와, 아버지 제 자식가 시험 치러요. 시험 점수 좀 잘 나오게 해주세요. 대부분 기도는 다 이런 거밖에 없어. 개인주의죠. 개인주의적의 기도가 어떻게 의를 행하는 거야? 의를, 의를 행하다가 뭐예요? 내 형제자매와 이웃들이 복되게 하는 게 의를 추구하는 거지. 근데 그 복되게 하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 어, 시끄럽지 않게 해주는 게 의인이겠어요? 아니지. 백, 만백성이 돈이 없어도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게끔 행동하는 게 의인이지. 이해가 좀 되세요? 그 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라는 것도 재조명돼야 돼. 대한민국에서의 의는 엉망진창이에요. 이해가 좀 되시죠? 그래서 그런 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닙니다. 그럼 이제 오늘부로서 정해진 거예요. 뭐? 교회 안에서 기도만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의를 행하지 않았으니까 사탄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셨죠? 그리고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도 사탄의 자녀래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가 누가 있어요? 기독교 교파들한테 있어요. 어떤 교파들? 자, 이런 교파들. 아브라 까따브라 방언하면서 방언해요. 방언 못해요? 사탄아 불러. <laughs> 이런 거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 자, 침례교처럼 삼체 믿어요? 삼위일체? 하나님, 말씀, 성령 믿어요? <laughs> 이렇게 해. 그럼 예를 들어서 안 믿어요? 아, 야, 개돼지한테 무슨 진리를 주냐? 진주를 주냐? 야, 개돼지 상대하지도 마. 이거 뭐야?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야. 그 사람들 보고 짐승이래. 그러면은 나는 그런 침례교 애들한테 뭐라고 해주고 싶으냐면, 너는 그래서 사람이라서 성경에 하나님 말씀을 더하거나 뺐냐? 너는 영이 하나님이냐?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결론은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탄의 자녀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니다. 이해가 좀 되셨죠?